자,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. 자, 마지막 문제에서 자, BC의 길이를 계산하라고 돼 있네. 너네가 문제를 읽어보고 시작해야 되는 건 알지? 안 되면 보라고 했어. 자, 그리고 나와 있는 단서를 보자. 자, AD의 길이가 8이고, 자, 요 길이, 요 길이, 세 길이가 같다고 돼 있네. 이렇게 같다고 돼 있다. 자, 요거밖에 몰라. 그럴 때 BC의 길이를 두란 얘기네. BC의 길이. 아, 너무 쉽다. 자, 요 삼각형에서 보자. 이 삼각형에서 보면, 자, 이 길이 얼마야? 중점 연결 정리에서 4죠? 4. 그럼 이 길이도 얼마야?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도 4. 여기도 얼마? 4였어. 됐죠? 자, 그리고 이제 다 끝났네. 삼각형 어디? 자, ABC 삼각형을 보면, 자, 이 ABC 삼각형에서 보면, 요거 중점이 맞니? 중점 연결정, 여기 중점이죠? 그래서 이 길이가 얼마야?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8이지? 그럼 얘는 여기 몇 배? 2배, 16. 끝났네. 그죠?